이거 또 다른 한 건 요거 보니까 오늘 또 이거 와 이것도 완전히 웃기네 이거.
이런 일이 가능해요, 교수님?
어 이거 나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제목이 이거예요.
음. 네.
십오 년간 함께 살다가 사라진 남편.
네.
그 십오 년 그러니까 결혼 생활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사라져서 그 사람을 찾아간 거예요.
예.
찾아갔더니 나랑 산 사람이 내 남편이 아니요.
어머.
형이야, 형. 그 사람의 형이야.
그럼 남
호적상으로 형으로 된 사람하고 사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주민등록상.
아이고, 십오 년을 살았는데요?
그러니까 남의 이름으로 십오 년을 산 사람이 나하고. 근데 그걸 어떻게 몰랐을까?
어.
이게 이제 뭐냐면 십오 년 동안 함께 살아온 남편이 뭐 거의 이제 뭐 이건 부인 자기 아내하고 처가로부터 돈을 막 빌려요.
네.
그리고 사라져버렸어.
어, 네.
십오 년 산 놈이.
아휴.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남편이 이십여 년 전에 주민등록이 말소돼가지고 형의 이름으로 여태까지 살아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여성의, 여성은 누구랑 살았냐면 주민등록상으로는 그 같이 살았던 남자의 형의 이름하고 결혼해서 사는 거예요.
예.
형하고.
아.
법상으로는 그러니까 형하고 사는 거지.
그렇네요.
근데 실제로는 그 사람의 동생인데 주민등록이 말소됐던 사람이에요.
법으로는.
그래.
주민등록 왜 말소됐을까요?
그러니까 어, 사기하고 명예도용 혐의로 이제 경찰이 고소를 했다고 그러는데, 어, 십오 년 전에 이제 오십 대 김모 씨하고 만나서 가정을 꾸렸다고 그랬는데, 김모 씨인가 봐요.
네.
근데 작년 십오 년 전에 있다가 작년 십이월 달에 이제 갑자기 도, 자취를 감춰서 왜 감췄나 봤더니 언니 조카들한테 돈을 잔뜩 빌려갖고 안 갚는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 아, 이거 내 남편이 십오 년 살더니 우리 집, 우리 처가 쪽으로 돈 잔뜩 빌리고 사라져버렸네.
네.
그래서 이제 화가 나서 막 따졌단 말이야.
네네. 어, 사라지기 전에.
아니, 사라, 사라지기 전에 막 따졌어.
예.
왜 언니한테 조카한테 돈 빌려갖고 안 갚어?
예.
막 그랬더니 그 다음날 사라져버렸어. <laughs> 십오 년 산 남편이.
어머요.
근데 그, 그, 저, 이 빌릴 때마다 뭐 조만간 칠천만 원 나온다고 그러면서 막 빌렸다는 거예요.
참. 금방 갚겠다 이러면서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십오 년 동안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남편 가족들을 찾아간 거예요. 근데 이 여성분도 참 너무 허술했어, 그치?
네. 근데 이분이 뭐 이렇게 사실혼 관계였던 것 같아요.
음. 아, 정식 결혼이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안 갔나?
이게 법적으로, 예, 사실혼 관계. 그 나이도 약간 있어서 만나셨잖아요. 오십 대에.
음, 음, 그러니까 확인 안 했던 모양이다.
아휴, 그래도 그렇죠.
그래 이제 그래도 그렇지.
십오 년을 살았는데요.
너무 십오 년간 살면서 그렇게 가능한가? 대단한 사람들 진짜 많아.
그러게요. 예.
<laughs> 참나 이거. 그래서 하여튼 저 도망가니까 없어졌으니까 그 집으로 이제 오래간만에 찾아간 거야.
예.
찾아가서 딱 그 남편 음, 그 도망갔는데 어디 갔냐고 그랬더니 전데요.
<laughs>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한 사람이 딱 나서 뽀로록 나서 난데요. 내가 언제 그랬어요?
예.
어, 보니까 아니야. 이게 뭐지 그랬더니 형 이름을 도용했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찾아와 가지고 "아 홍유진 씨 어디에 있어요?
<laughs> 응. 응, 응.
홍유진이 어디에 있어요? 내 남편인데." 이랬더니 "홍유진이 전데요."
응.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형이.
미쳐버리, 돌아버리는 거지. 그래서 이 남편 그 사람은 십, 이십 년 전에 주민등록이 말소됐대요.
어머.
그래서 형 이름으로 계좌 만들고 전화도 개통하고 이러면서 수십 년을 살아온 거고 가짜 인생이죠, 그러니까.
네.
음.
그렇네요. 예.
어, 그러다가 이제 저 결혼하고 혼인신고 안 했구나. 어, 그래서 가족 소개 안 했고 친구도 안 만나러 가고 그 지금 생각하면 이상한 게 많대.
<laughs>
지금 와서 이상한 게 많았다는 거예요.
아 일 년 오 개월도 아니고 십오 년을 이렇게 속아 사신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아, 얘가 사기도 많이 쳤네. 공인중개사 명의 빌려갖고 부동산 중개업소 하면서 수익 보장해 준다면서 투자자 끌어들이기도 하고 이런 의혹도 제기됐다고 그러는 게 사기꾼이야, 사기꾼.
예. 아 이 이 명의도용이 그냥 한두 번 이렇게 좀 하는 사람이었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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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이제 그 투자자들한테 돈 못 주니까 친, 친인척들한테 빌려갖고 돌려막기 하다가 아내가 막 따지니까 도망가 버린 거야.
예.
냅다 도망간 건데 피해자만 열네 명이래요.
아.
피해액이 십억이 넘는데.
어.
이게 완전히 사기꾼이구나.
그 돈을 다 어디다 어쨌어요? 어 참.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뭐 <laughs> 참나. 더 황당한 건, 아, 제일 황당한 건 이제 결혼해서 십오 년 같이 사는 이 여성분이고 그 형들도 내 이름으로 여태까지 사기치고 다닌 거 아니에요.
네. <laughs> 형도 얼마나 황당
어떤 면에서 보면 동생이.
어 그럼 맞네요, 맞네요.
거기도 황당할 것 같아요.
그 형이 같이 고소했대요. 같이 신고했대요, 그 아내랑.
그러니까 이게 참나 이거 얼마나 황당.
예.
아, 형은 같이 안 하면 자기가 다 잘못하면 쓸 수 있는데요.
이게 형은 이제 명의도용을 당했다고 신고하고.
그러니까요. 그거 입증 안 하면 형은 또 본인이 민사 책임을 질 수 있어요.
자기 그
형사 책임 같은 거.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이제 같이 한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렇게 확인도 안 하고 아무리 사, 십오 년을 산 사람이 적어도 나하고 한 집에서 한 입을 덮고 밥 먹고 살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까지 알아야 될 필요는 있지요.
<laughs> 확인을. 맞아요.